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다음 주가 벌써 프로젝트 돌 행사예요. 그날 많은 인형업체들이 참가할 텐데요. 처음으로 공개되는 최신상 구체관절 인형이 있습니다. 바로 사돌에서 나온 USD 인형인데요. 프로젝트 돌에서 처음 선보이기 전에 제일 먼저 저희 모란배필 채널에 협찬해 주셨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금발머리 가발을 쓴 아이가 보이죠? 뒷볼 박스가 너무 예뻐요. 정말 뒷볼 박스만 봐도 소장 가치가 확 느껴지죠? <laughs> 짠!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건 왜 들었지? 아, 조금 폭신하게 해주려고. 이 아이는 아직 사돌 사이트에도 올라가지 않은 최신상 구체관절 인형이고요. 사돌 baby27 라인의 치치 타입입니다. 여기 이렇게 정품 인증서가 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 아이를 꺼내볼게요. 아, 발이 고정되어 있구나. <laughs> 빵빵한 볼이 매력적인 치치 타입이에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의 이름은 데일리 오션입니다. 세일러복 여름에 너무 예쁘죠? 자, 이제 헤드캡도 귀여운 외모라서 다른 유딩이 친구들보다 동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스타킹 뒤에도 이렇게 리본이 묶여 있습니다. 지금 털천이라서 자립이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 서있네요. 아, 귀여운 사돌의 신상 아이입니다. 이 아이와 함께 강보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요런 강보도 같이 왔습니다. 타사 USD 사이즈와 호환되는 baby27 라인의 치치 타입이고요. 헤드는 6, 7인치, 안구는 14mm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미백 컬러고요. 같은 타입으로 노멀과 tan skin도 나온다고 하네요. 바디는 무성 바디라서 원하시는 대로 여자아이나 남자아이로 꾸미실 수 있고요. 인형을 구매하시면 글래스 안구와 이 강보를 사은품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치 타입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는 무려 두 채가 왔습니다. 다른 친구들 꺼내볼게요. 짠! 두 번째 유딩이입니다. 이 아이도 동일한 baby27 라인의 여지라는 타입이고요. 마찬가지로 사이트에는 아직 업데이트 전입니다. 처음 만나보실 수 있는 행사는 5월 19일 프로젝트돌 행사고요. 그날 이 아이들을 직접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같은 데일리 오션 디자인 옷에 포인트 색깔이 다르네요. 이 아이는 빨간 구두를 신고 있습니다. 정품 인증서고요. 이 아이도 꺼내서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여지라는 타입입니다. 정말 귀여운 얼굴의 유딩이에요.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두 아이를 동시에 협찬해 주셨는데요. 둘 다 저희 모란댁에 출연하는 것이 아니고요. 한 아이는 저희 모란댁 식구가 될 거고 한 아이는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와! <laughs> 그동안에는 저희 모란배필의 의상을 무료 나눔하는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오랜만에 열리는 이벤트가 무려 구체관절 인형이라니 정말 대박이죠. 여기 있는 여지 타입은 저희 모란댁 식구가 될 거고요. 치치 타입은 경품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벤트에 당첨되시면 보내드리는 구성을 안내해드릴게요. 우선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바디 한 채고요. 가발과 의상, 신발, 스타킹까지 모두 입고 있는 상태 그대로 보내드리고요. 안구도 껴진 상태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 강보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렇게 풀세트로 구체관절 인형을 당첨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저희가 구체관절 인형을 경품으로 보내드릴 수 있게 해주신 사돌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오늘 온 여지 타입과 치치 타입은 같이 왔으니까 자매 같겠죠. 다른 인형보다도 더 의미 있는 이벤트 상품이 될 것 같아요. 구체관절 인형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한 분만 선물 드리기에는 조금 아쉽죠. 그래서 인형은 한 분에게 드리지만 두 번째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저희는 강보가 이미 많아서 강보가 더 이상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2등에 당첨되신 분에게는 요 강보 하나와 또 저희 베스트 상품이죠.
시바시바 레드 드레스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2등의 상품도 대중적인 사이즈의 USD 사이즈니까요. USD 있는 분이 당첨되시면 더 좋겠죠? 먼저 저희 모란배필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신 후에 이 영상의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정말 쉽죠? 날짜는 5월 31일 말일까지고요. 발표는 6월 1일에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예쁜 USD 인형 받아가시길 바래요. 자, 그럼 이번 대박 이벤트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앞으로 모란댁의 새 식구가 된 여지 타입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벤트 당첨될 귀여운 치치 타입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